이번 시간에는 전사, 나염, 자수에 대해 알아보고 주로 유니폼 제작에 많이 이용하는 DTF 전사와 승화 전사를 해볼게요. 티셔츠에 이런 무늬를 넣으려면 크게는 전사, 나염, 자수 이렇게 있는데요. 전사는 전사지에 이미지를 출력해서 원단 위에 올려놓고 열 프레스기로 누르는 방법, 나염은 원단에 염료를 입히는 방법, 자수는 실로 자수를 넣는 방법이죠. 나염은 판을 따로 만들고 염료를 따로따로 넣기 때문에 컬러당 가격이 책정돼서 여러 컬러가 들어갈 경우 비싼 편입니다. 대신 판을 하나 만들면 여러 장이 가능해서 단가 책정해서 많이 저렴해진다고 해요. 세탁 결례도가 우수한 편이고요. 나염도 종류가 많다고는 하는데 저는 나염을 한 번밖에 안 해봐서 잘은 몰라요. 제가 나염을 맡겼을 땐 강아지 모형 인형 회사에서 회사 로고가 들어간 인형 옷을 의뢰받아서 약 50장 정도 했었는데요. 당시에 나염 공장에 직접 방문을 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샘플 비용이 많이 비쌌었고요. 원 컬러로 했는데 50장 찍을 땐 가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인형 옷은 전사로 해도 됐었을 텐데 왜 나염만 알아봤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공장은 다양한 곳에 위치되어 있겠지만 광장시장과 종합시장 사이, 종로 5가역과 동대문역 사이 이곳에 나염 공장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저도 여기에서 했어요. 자수는 그야말로 실로 무늬를 표현하는 건데요. 특유의 텍스처 표현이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지만 단가가 비싸고 얇은 반팔 원단에 넓은 면적을 자수로 넣기엔 원단이 버티지를 못할 거예요. 자수도 직자수, 부클 자수, 핸들 자수 등등 종류가 많아요. 자수 공장이 모여있는 곳은 방산시장 B동 2층에 있고요. 동화시장 5층에도 있네요. 그리고 전사. 전사는 전사지의 이미지를 인쇄해서 옷에 붙이기 때문에 색상에 제한이 없고 얇은 선도 가능합니다. 대신 오래 입었을 때 인쇄된 부분이 살짝 갈라져 나오는 현상이 있어서 나염에 비해서는 세탁 결례도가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전사된 부분에는 통풍도 안 돼요.
전사도 종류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독특한 컬러 표현은 전사지가 다른 걸로 알고 있고 전사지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전사가 필름지 아래에 melting 접착제가 붙어서 원단 위에 올려놓고 프레스기로 눌러서 벗겨내는 전사가 있고요. 원단 바닥에 textile 디자인이 가능한 승화 전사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필름지를 출력하는 전사를 DTF 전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프린트 이름인 것 같아요. 원단 위에 올려서 벗겨내는 원리니까 필름지에 출력되는 방향이 겉으로 나오고요. 주로 재단물이나 완성 티셔츠에 전사를 합니다. 열 프레스기의 온도는 170도이고요. 이 정도 열을 버틸 수 있다면 웬만한 원단에 다 가능해요. 레자 원단도 테스트를 거쳐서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요런 유니폼도 다 면이 섞인 원단입니다. 승화전사는 프레스기 온도가 이보다 더 높아요. 다음은 승화전사인데요. 주로 원단 전체에 textile 디자인이 필요한 경우 원단에 무늬 작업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무늬를 DTF 전사를 한다고 하면은 통풍이 전혀 되지 않을 텐데요. 승화전사는 통풍도 되고 세탁 견뢰도도 우수한 편이에요. 대신 반드시 폴리에스테르 원단 그리고 흰색 원단만 가능합니다. 승화전사는 앞서 말씀드린 필름 전사와 프린트 자체가 달라요. 전사지도 다르고 디자인 작업을 한 AI 파일을 전송을 하면 프린트 기계에서 예열이 된 후에 전사지가 출력이 되는데요. 저는 강아지 옷이라 시접을 넣은 패턴을 일러로 따서 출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따로 재단할 필요가 없어서 일이 빠르더라고요. 이 전사지를 엎어서 원단에 스며들게 할 거니까 글씨가 전사지에 나오는 글씨는 반대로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전사지만 처음에 봤을 땐 원했던 컬러가 아니라 살짝 놀랐지만 결과물은 원했던 컬러로 나왔습니다. 폴리 원단이지만 고열의 프레스기가 들어가면 원단이 수축될 수도 있어서요. 원단만 프레스기로 눌러주는 작업을 했고요. 이때 열 프레스기의 온도는 210도라고 하고요. 프레싱하는 시간도 필름지 전사보다 조금 더 길다고 합니다. 이제 전사지를 올려놓고 들어갑니다.
화려한 유니폼을 입은 운동선수들이 가끔 옷으로 땀을 닦을 때 보면 안쪽은 하얀 원단일 때가 있어요. 그런 게 다 승화전사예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주 아주 작은 글씨는 이렇게 번지듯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소량 작업을 위해서, 한 벌을 위해서 기계를 켜고 원단에 작업을 하기가 다른 데서는 어려운데요. 저한테 의뢰를 하셔도 가능은 하지만 가격이 비쌉니다. 전사공장은 동화시장에 모여 있으니 여기서 공장을 찾으시면 되고요. 동화시장에 자수, 라벨 공장 등등이 다 모여 있어서 아마 티셔츠 제작 공정 프로세스는 여기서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